요새 사는 게 바빠갖고 솔직히 식단도 조금 소홀히 하고 이제 제가 살이 좀 많이 쪘어요. 몸무게 한번 재볼까요? 잘 떴는데요. 와, 살, 살 존나 많이 쪘습니다. 아, 저 제가 평체를 한 구십팔에서 많이 나가도 한 백이 킬로그램? 그 정도로 왔다 갔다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와, 거의 한 칠 킬로그램나 쪘네요. 한 일주일 동안 식단하고 운동 꾸준히 하고 한번 살을 한번 빼볼게요. 제 몸뚱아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씨, 이게 배돼지가 와, 큰일 났네요 진짜. 와, 씨. 아, 근데 얼굴은 살이 별로 안 붙었는데 배돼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이거. 그래, 감기 조심하세요. 와, 오, 유월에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는데 지금 오월은 아니니까 저는 개는 아니네요. 여기는 구미고요. 마이구미. 일하면서 살도 빼는 남자. 근데 여기 아파트 하나만 있고 느낌이 좋습니다.
음.
지금 하고 싶으면 해야 되고.
어, 어디서 보셨어요?
그 지하철역 거기 어디고 경성대 부경리역 바로 앞에 있어요.
아, 경성대 부경 쪽에.
응, 응.
아, 아, 스타벅스 있는 쪽.
어, 어.
아.
잘 먹었습니다. 아침에 이제 운동하고 헬스장도 출근했다가 청소하고 있는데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오는 거예요. 그 전화를 받으니까 무슨 제가 그 불법 성매매 업소 가가지고 그 이상한 그래 관계를 하고 그 하는 장면을 찍어갖고 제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그 지인들한테 전부 다 영상을 뿌린다고 막 그렇게 협박을 하는 거예요.
어, 녹음 많이 하시고.
예.
그때 당시에 우리가 아가씨 장사가 안 돼서 밑에 있는 실장들 시켜다가 방마다 카메라 좀 설치해놓고 내가 재용씨 우리 아가씨한테 서비스 받으시면서 마무리 사정하는 영상을 좀 촬영해놨고요.
예. 예. 예.
우리가 흥신소도 같이 운영하다 보니까 모재용씨 팔십팔 년 칠월 십삼 일생이신 것부터 뭐 사는 것까지 전부 확인하고 전화 드리는 겁니다.
예. 예. 아이고, 어쩝니까 그러면?
재용씨 뭐 사태 파악 좆도 안 되시죠?
예. 예.
아니 그러니까 네 사태 파악 되라고 내가 네 가족 지인들 단체방에 전부 초대해놓고 너 우리 아가씨한테 빨리는 영상 하나 올려줄 테니까 그거 보고 나서 전화하세요.
예. 아이고. 예. 여보세요? 말을 안 하노? 응?
뭐 그냥 있으면 돼요? 영상 올렸냐고. 안 올렸나? 할 말씀 끈다. 나중에 영상 올리든가 나한테 또 연락해라, 올리고 나서. 어쨌든 저는 근데 그 관계 그런 것도 솔직히 좋아는 하거든요. 근데 사랑하는 사람과 하고 싶지, 사랑이 전제되지 않는 뭐 그런 걸 통해서 저는 하고 싶진 않아요. 미래 여자친구 보고 있지? 요새 막 운동 열심히 하고 있거든.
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.
오늘 막 날씨가 우중충하네요. 마치 제 마음처럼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. 네네, 먹고. 아, 아니, 들고 갈 거예요. 네. 오늘 어디 갈 거냐면 점 빼러 갈 거예요. 점. 피부 썩었다고 관리 좀 하라 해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씨, 오. 너무 뻔했어. 오, 씨. 하고 왔는데요. 와, 진짜 이렇게, 이렇게 아플 줄 몰랐습니다. 지금 마취가 안 풀려갖고 이게 여기서 안 올라가요. 말을 잘 못하겠어요. 와, 진짜 너무 아프네요. 와, 씨, 뭐 레이저 찢을 때 이거 오징어 굽는 냄새 나는데 제가 아까 울어가지고. 하...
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 when I'm running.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. Don't need a bank, no, I'm funded. Play the game like it's nothing. I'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. Don't take for
예, 몰골이 요 점 뺀 지가 얼마 안 돼갖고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끼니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저 이제 근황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오토바이를 팔았거든요. 그거보다 좀 더 좋은 오토바이를 살라고. 제가 운전면허로는 탈 수 있는 게 이제 보통 오토바이가 백이십오 씨씨까지 탈 수 있는데 그 이상을 타려면 이종 소형이라는 면허가 있어야 돼. 오토바이 전용 면허. 근데 그걸 제가 진짜 이거는 리얼 한 번만 합격했거든요. 오토바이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바이크를 좀 탔다 싶은 분들 알 거예요. 이 이종 소형 면허 한 번만에 따는 거는 진짜 이거는 실력 있는 겁니다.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바이크는 전부 다 탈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이제 다시 그래서 결론 돌아오자면 다른 좋은 바이크를 바꾸고 싶었어요. 근데 이 생활고에 찌들려 갖고 바이크를 사면 진짜 인생이 약간 하드코어로 가겠더라고요. 지금보다 더 힘들어질 것 같아갖고 그래서 일보 후퇴했습니다. 좀 있어 보이소. 바이크 타가 아니 바이크 사가 멋지게 타는 것도 한번 올려볼 테니까요. 오늘이 다이어트 하는데 딱 일주일째거든요. 몸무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몸무게는 백육 점 사 킬로그램가 나왔는데 이 킬로그램 조금 안 되게 좀 빠진 것 같아서 일주일 안에 막 크게 뭐 변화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저번 주보다는 이게 뱃살 잡히는 양이 저는 빠진 것 같은데요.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이어트 시작이니까 조금 조금씩 한번 뭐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. 오늘 일요일이라가 잠깐 나갔다 왔는데 그 아는 동생을 만나고 왔는데 저한테 이러더라고요. 햄은 누굴 좋아한 적 있냐? 고백은 해본 적 있냐? 이러더라고요. 근데 하도 여자를 안 만나니까. 근데 예전에 내가 오랫동안 좋아했던 아가 있었거든. 걔한테 막 책도 선물해주고 편지도 쓰고 집 앞에도 찾아가고 막 이랬단 말이야. 근데 그때는 막 고백 한번 해보고 아이 막 차이면 막 그냥 막 치아빠야지 막 이런 감정이 좀 컸어. 근데 지금 생각하면 약간 내 마음만 앞세운 것 같더라고. 그 내가 좋아한 것도 내 감정이고, 그리고 내 마음을 안 받아준 것도 그 친구의 마음일 거야. 얘가. 지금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 해도 나는 고백은 했을 것 같다. 근데 그때처럼 차였다고 막 단념하고 손절하고 그러진 않았을 것 같거든. 그때 너무 얼라처럼 굴어가지고 지금은 좀 이해가 된다. 비워놓으니까 채워지는 시간도 오더라고. 그 고통들이 이제 내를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 것 같다. 물론 아래도 좀 단, 인생만 짧다 이가. 하고 싶은 건 다 해보는 게다 원래. 근데 내 어릴 때는 햄들이 이런 말 안 해줬는데 햄들 막 보고 있나?